좀 항상 사람들하고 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사람들한테 자꾸 뭔가 잘해주려고 하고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하고 그런 행동들이 내 마음 안에서는 안 하고 싶은데 이게 습관처럼 자꾸 뭐 하기 싫은 것도 괜찮다고 하면서 하게 되고 거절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게 내가 진짜 기뻐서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한테 미움받기 싫어서 자꾸 그렇게 행동을 하더라고요. 착한 척? <laughs> 예를 들면 착한 척? 거절을 못하고 내 마음을 숨기고 누르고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. 제 바로 윗 사수가 있는데 그 제 사수분이 <laughs> 제가 어떤 의견을 내면 자꾸 중간에 말을 끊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런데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항상 회의가 끝나면 제 얘기를 다 하지 못하고 이렇게 끝나니까 너무 찝찝하고 답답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마음속에 뭔가 좀 불편한 게 있는데 말을 못 하더라고요. 또 편하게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이 얘기를 하면 그 사수분이 어떻게 생각할까? 너무 건방지다고 생각하려나? 미움받기 싫으니까 눈치 보면서 계속 그 사람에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정작 제 마음은 완전히 무시하고 살았어요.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살아온 게 너무 힘들고 자유롭지 못했던 것 같아서 그렇게 해결해 주는 방법이 있을까? 그런 생각하면서 이렇게 마음 수련을 찾았던 것 같아요. 명상을 하고 나서 이제 그동안 사람들에게서 인정과 사랑으로 제가 저 행복을 뭔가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안정을 찾고. 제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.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수도 없고 모두가 나를 또 미워하는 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 마음까지 제가 조정을 할 수도 없는 건데 그걸 참 바랬던 것 같아요. 모두가 나를 좋아하기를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제 마음이 또 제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참 중요하다는 걸 명상을 하면서 알게 됐고, 정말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다, 또 미움받기 싫다는 그런 강한 것들을 버리다 보니까 이제 사수한테 제가 용기를 내서 얘기를 했어요. 사실은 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다고 도와주려고 한 건 알겠는데 항상 말을 끊으니까 내가 마무리를 못하고 항상 찝찝한 기분이었는데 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안 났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사수는 웃으면서 아, 그런 사소한 일 그냥 얘기했으면 됐을 텐데 왜 이제 얘기했냐고, 얼마나 답답했겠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아, 진짜 내가 혼자서 그런 걸 너무 두려워했는데 큰 일도 아니고 얘기하면 다 풀리는 일인데 나를 싫어할까 봐 그 마음을 너무 숨기고 누르고 있었구나 그렇게 알게 됐고, 그 뒤로는 그 사수분도 저한테 뭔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불편한 게 있으면 빨리 말을 하시고 저도 그렇게 편하게 얘기하게 되더라고요.
제가 어릴 때 가졌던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이 너무나 <laughs> 비상식적이라는 걸 이제야 알게 된 것 같아요. 있을 수가 없잖아요. 내 마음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다른 사람 마음까지 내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싶고 또 모두가 나를 미워할 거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런 걸 바랬던 것 같아요. 너무 비상식적이라는 걸 지금이라도 마음 수련하면서 알게 돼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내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, 모두 다 날 좋아할 수도 없고 모두 다 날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그거는 제가 혼자서 만들었던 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